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레위인은 이스라엘의 모든 처음 난 자를 대신하였죠. 오늘 본문에도 정말 중요하게 계속 반복되는 말은 대신에 라는 말이에요. 사실상 잘 생각해 보면 처음 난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드려지고 어, 봉사해도 사실상 어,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장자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그리고 그 장자들이 회막 봉사를 하면 되죠. 그런데 왜 레위인이 그것을 대신했느냐? 이걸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레위인이 갖는 독특한 영적인 어떤 특별함이 있거나 그러하다면 어, 그럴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레위인의 어떤 특별함이 따로 있지 않아요. 오히려 어, 다른 지파들에 비해 더 인원도 적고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오히려 역사적인 일들을 따져본다면 야곱한테 저주받았던 아들이 레위예요. 그런데 왜 레위인으로 하여금 대신하게 했느냐? 굳이 왜 이렇게 복잡하게 레위인이 대신했느냐? 그냥 각 가정에 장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섬기면 그게 오히려 더 은혜가 될 수도 있죠. 항상 첫째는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 쓰임받고 사용하고, 그러므로 나머지는 이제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그 가정에서 이제 그 가정 생활을 돌보고, 이렇게 해도 뭐 그게 뭐가 문제가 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대신하셨다는 거예요. 그 대신에 대한 의미가 무엇인가를 우리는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원래 레위인들에게 일 개월 이상 된 자들을 계수하라고 한 다음에 오늘 본문에는 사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그러니까 본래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일 장에서 계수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이제는 이제 일 개월 이상으로 처음 태어난 남자를 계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일 절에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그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대신에 레위인이 이스라엘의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이, 또 가축들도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말씀하고 계시죠.
왜 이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드리느냐? 이, 이건 이제 출애굽으로 또 거슬러 올라가죠. 출애굽할 때 열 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이었어요. 장자도 모든 사람 대신에 장자였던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로 인하여 죽임을 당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신에 장자들을 대표로 죽이시며 죄에 대한 심판이 있음을 가르쳐 준 거죠. 그냥 장자가 미워서 장자를 죽이신 게 아니고, 그리고 사람들이 장자 장자 하면서 장자를 좋아하니까 장자를 죽이신 것도 아니에요. 장자들은 모든 사람의 대표인 거죠. 그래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대표하는 그 장자, 그 장자가 죽임을 당하게 했고, 그 가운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넘어갔어요. 죽어야 하지만 죽지 않았어요. 죽어야 할 자들이지만 죽지 않은 은혜를 얻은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죽어야 될 자가 살았기에 이제 하나님의 것이죠. 죽임 당해야 하지만 어린 양의 보혈을 그 문설주에 바름으로 은혜로 산 거예요. 은혜로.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야 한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져야 하는 게 마땅한데 하나님께서는 그들 대신에 레위인으로 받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이런 대신하는 방법을 쓰느냐? 모든 사람 대신에 장자, 또 그 장자 대신에 레위인. 바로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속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마땅히 죽어야 하지만 살리시는 그 은혜 속에 대신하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말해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말씀하시죠. 바로 계속 대신에 대신에 그들 대신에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
굳이 대신할 필요가 없음에도 자꾸만 하나님께서 대신에 대신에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 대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구약에서부터 우리에게 대신하는 은혜를 알려주기 위해 이렇게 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대신하는 은혜를 늘 입고 살고 있다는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은 성전에서 자기들 대신에 하나님 앞에 드려져서 기업을 얻지도 못하고 분깃을 얻지도 못하고 성소에서 수고하고 섬기는 레위인을 볼 때 그 은혜를 깨닫는 거죠. 내가 짊어져야 할 저 성막을 대신 짊어지고 가는 그들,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 또 그들을 돕는 레위인들을 볼 때 대신하는 그 은혜가 어떤 것인가를 그들의 삶 속에 깨닫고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을 대신해서 섬기는 그 은혜를 그들은 보는 거죠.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구약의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죠. 자기를 대신하는 그 은혜. 모든 사람들은 자기를 대신하는 장자의 은혜, 장자 때문에 자기는 살았다는 그 은혜, 그리고 또 그 장자 대신에 하나님 앞에 드려진 레위인들, 제사장들, 이것을 보면서 대신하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우리는 애굽에서 죽어 마땅한 존재지만 우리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가운데 죽어 마땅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저 대신하는 은혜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보혈로 대신하여 주시고, 또한 장자로 대신하여 주시고, 또 레위인으로 대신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이들은 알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오실 그 메시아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그 보혈로서 우리를 구원하고 구속하신다는 그 그림이, 그 예표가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 대신하는 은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대신하는 은혜 때문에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거죠. 우리가 어떤 걸 수고해서도 아니에요. 그들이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 아니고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드리는 게 아니라 바로 그들에게도 철저히 대신하는 은혜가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장자를 통해, 레위인을 통해, 이 대신하는 은혜를 통해 주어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우리는 맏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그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대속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바로 대신이라는 말에는 대속의 은혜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가르치고 깨닫게 하시는 그 섭리가 담겨 있는 거죠. 우리는 그걸 보아야 돼요. 아, 대신하는 은혜가 이러한 것이구나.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여 주셨다는 이 은혜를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을 대신하여 레위인을 드리는데 이 계산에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들은 이스라엘의 장자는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죠. 그런데 레위인은 일 개월 이상 계수된 자가 얼마였어요? 이만 이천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차이가 나요? 이천, 아, 이백칠십삼 명이 차이가 나죠. 이백칠십삼 명이 이스라엘 장자가 더 많은 거예요. 그럼 레위인이 대신 드려지는데 남은 이백칠십삼 명. 대표의 원리니까 어 그래 그냥 레위인이 대신 드려졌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정확히 그 모든 것을 계산하세요. 레위인이 부족하니까 그냥 레위인이 대표로 드려졌다 이래도 되지만 조금도 감하지 않고 모든 것을 이 대신할 때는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계수하고 있다는 거죠. 정확하게. 그래서 이 이백칠십삼 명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속전으로 드리라는 거예요. 속전으로. 조금도 감하지 않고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속전으로 한 사람당 다섯 세겔씩 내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거운 짐이 되느냐? 그게 아니죠. 속전도 다 은혜예요. 속전이 정말 한 사람의 값어치가 천하보다 귀한데 그걸 속전으로 계산한다면 어마어마한 것을 드려도 모자라죠. 그런데 이 지금 세겔은 그 당시 화폐 단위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무게 단위예요. 우리나라도 과거에 뭐 한 되, 한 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런 것처럼 어떤 무게의 단위가 되어지는데 이게 어 사실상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쓰냐에 따라 이 세겔의 무게가, 달, 무게가 달라져요. 뭐 일반적으로는 일 세겔이 십일 점 사 그램이라고 하고 또, 어, 노동자의 사 일의 품삯이에요. 사 일 품삯이니까 다섯 세겔하면 오, 사, 이십, 이십일 일하면 벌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적은 비용이죠. 한 사람의 생명의 값인데 생명값을 지불하는 건데 다섯 세겔로 하나님께서 명하셨다는 건 여기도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가 돈 주고 생명을 얻는 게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이 그냥 속전으로 대신해 주시는 거예요. 고작 다섯 세겔로 대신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이 세겔을 쓰느냐에 따라 그 무게가 사실상 달라요. 십일 점 사 그램이 보통 한 세겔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통용하는 세겔이 있고 또 성전에서 사용하는 세겔이 있고 그리고 또 왕궁에서 사용하는 세겔이 있어요. 그러니까 왕궁에서 사용하는 세겔은 주로 세금을 낼 때의 어떤 기준이나 왕에게 바치는 어떤 것에 대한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성소의 세겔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의 세겔이에요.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그 세겔은 그들이 어떤 물건을 매매할 때 사용하는 세겔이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내라 그래요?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어, 뭐 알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통용하는 그 세겔보다 성소의 세겔이 조금 더 무거웠을 것으로 추정해요. 그래서 성소의 세겔로 받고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다 정확하게 명하시죠. 왜 이것까지 명하시느냐? 하나님의 기준으로 드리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어떤 매매할 때 뭔가를 주고받을 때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더 적게 하고 싶죠. 가끔 우리가 이렇게 과일이나 야채 파는 데 가보면 뭐가 이렇게 과일을 바구니 바구니 팔아요. 한 바구니에 얼마. 수북히 쌓여 있어서 많은 줄 알고 돈을 내고 사면 어떻게 돼요? 바구니가 그 밑에까지 우리는 있을 줄 알았는데 요 위까지 딱 막아놓죠. 그리고 그 위에만 살짝 쌓아놓은 거예요. 이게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주고 싶고 또 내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 돈은 조금 내고 싶고 이런 거죠. 하나님 앞에 다섯 세겔, 다, 어, 다섯 세겔이라고 하면 사람들은 그 세겔의 무게가 작은 것으로 또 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이 속전만큼은 정확하게 우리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 기준이 다 뭐예요? 은혜예요. 우리는 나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지만 늘 하나님의 기준으로, 또 그 하나님의 기준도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다 드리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속전으로 모세가 얼마를 받아요? 한 사람당 다섯 세겔씩 해서 이백칠십삼 명에 대한 것. 오십 절에 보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주고, 이 모든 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으니라. 다 주님의 명령대로 되어지죠. 민수기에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의 군사로 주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거예요. 이걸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게 바로 민수기죠. 주님의 명령을 따를 때 어떤 은혜가 있는가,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의 명령을 거부하면 우리가 어떤 저주와 심판 가운데 놓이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속전으로 대신했어요. 조금도 감하지 않았어요. 그냥 이게 정말 하나님 철두철미한 분이구나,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 이렇게 정확하게 모든 속전으로 드려져야 된다는 거죠. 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 그냥 적당히 이루어진 게 아니라 철저히 모든 것을 대신하고 대속하고 속전으로 지불되어졌다는 거예요. 즉 속전이 지불되어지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지불되어진 우리의 구원이라는 걸 보여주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대속을 위해 속전으로 그의 보혈을 흘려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조금도 그것을 감하지 아니하셨어요. 그런 게 담겨있는 내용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어떻게 그 모든 걸 감당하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십자가의 고통을 감하기 위해 십자가 처형당하는 자들에게 마취제로 주어지는 게 있었어요. 생, 사람의 생 몸에다가 못을 박는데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러니까 그 고통을 조금 감해주는 그 자비로, 또 못 박는 군인들은 그래야 또 손쉽게 못 박을 수 있으니까 그 자비로 주어지는 게 몰약탄 포도주.
그래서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이 받지 아니하셨어요. 왜냐하면 그 모든 고난, 고통, 십자가의 그 죽으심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몰약탄 포도주를 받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더 우리의 가슴을 아프게 하는 건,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고통 가운데 모든 피와 모든 불을, 피, 물을 쏟으며 정신이 혼미해지고 그 정신을 잃어갈 때 예수님이 무엇을 마셔요? 신포도주를 마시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신포도주를 받아요. 신포도주는 어떤 역할이 있어요? 각성하게 되죠. 그러니 정신이 혼미해지는데 이 신포도주를 받고 정신을 차리고 그 마지막 마지막 고난과 고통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몸소 짊어지셨다는 거예요. 차라리 이때는 기절하면 편해요. 정신을 놓으면 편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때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모든 피, 우리의 모든 속전이 지불되어지기까지 정신을 차리고 그 모든 고난과 고통을 몸소 그 몸에 짊어지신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피값이 철저하게 조금도 감하지 않고 온전하게 드려졌기에 오늘 우리가 그를 믿고 구원함을 얻는, 그가 대신하는 은혜를 누리는 거죠. 그러니 레위인을 대신하였다는 것, 속전이 정확하게 지불되어졌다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여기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그 대신하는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이 아니라 전부 다 뭐예요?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를 알면 알수록 정말 그 은혜 때문에 감사하여 기쁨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고, 그 은혜 가운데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그 은혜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 은혜 가운데 주를 섬기는 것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자랑할 게 뭐가 있어요? 내세울 게 뭐가 있어요?
그저 은혜 속에 겸손하여지고 낮아지고 섬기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주님의 그 대신하는 은혜, 속전의 은혜, 대속의 은혜를 깨닫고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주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레위인을 통해 대신하며 속전을 통해 대신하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주님, 이것을 통해 대속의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과 고통을 통해 그의 핏값으로 속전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대속하여 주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깨닫게 하시고, 그러므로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은혜 위에 은혜로 더욱 충만하여져 가게 하시고, 그러므로 오늘 하루 그 은혜 속에 감사하고 기뻐하며 주님 앞에 즐거이 순종하는 자 되게 하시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어디서나 삶이 예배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주를 위하여 기쁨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낮아지고 섬기며 주님께 영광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